<clears throat> 여유증 치료는 입에 뭐 붙었다. 여유증 치료는 원인과 현재 상태에 따라 그 결과가 천차만별입니다. 맞춤 정장처럼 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법을 적용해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죠. 그래서 단순히 얼마나 작아진다 라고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기대할 수 있는 변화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치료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여유증이 시작된 초기 단계라면 약물 치료를 통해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의 무너진 균형을 다시 맞춰줄 수 있습니다. 유선 조직이 꽤 많이 커진 경우에는 약물만으로는 눈에 띄는 변화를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진짜 배우들은 대단한 거구나. 다음은 가성여유증에 대해 아주 효과적인 치료법이죠. 바로 지방흡입입니다. 가슴에 과도하게 지방이 쌓여서 생긴 가성여유증이라면 지방흡입을 통해 아주 만족스러운 가슴 크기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치 불필요한 짐을 싹 비워내는 것처럼 시원하게 가슴 부위의 지방만 제거하는 거죠. 운동이나 다이어트는 특정 부위 살을 빼기가 어렵잖아요. 지방흡입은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보통 몇 미리 정도가 제거가 돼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여유증의 경우에 평균 500에서 1000 정도 사이 지방 흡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성 여유증은 문제의 원인인 유선 조직 자체를 제거하거나 절제해야 가슴의 부피를 줄이고 울퉁불퉁했던 가슴이 부드럽고 평평한 상태로 돌아갑니다. 경험상 여유증 진단을 할 때 지방과 유선 둘 다 많은 경우가 사실 가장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단일 치료법보다는 여러 치료법을 복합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진행시켜.
보통 지방흡입과 함께 유선 조직 제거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야 더욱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수술 후 탄력 유지, 둘째, 흉터 최소화 같은 관리도 중요한 부분이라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유의사항 꼭 지켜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유증 치료 후 가슴이 얼마나 작아지는지에 대해 다양한 각도로 알아보았습니다. 핵심은 본인의 여유증 원인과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저희는 여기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